쉬운 천국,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일전에 서점에 갔더니 쉬운 천국이란 이름의 책이 있었습니다. 기독교 서점이 아니라 일반 서점이었어요. 의아했습니다. 아, 제목이 예사롭지 않다. 자연스럽게 집어들었죠? 약간은 기대했습니다. 진짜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서 혹시 일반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것 아닐까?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한 내용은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행 안내서로서 이 저자가 여행지에 갔더니 스트레스 사라지더라. 좋은 사람 만나서 회포를 푸니까 기분 좋아지더라. 영어 제목이 심플 헤븐이에요. 말 그대로 3분 짜장, 카레 뚝딱 만들듯이 그런 식으로 뚝딱뚝딱 기분 전환, 현실 전환 이런 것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동의는 좀 안 돼요. 왜냐? 저에게 있어서 여행은 스트레스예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워요. 이 주장에 동의하든 안 하든 사람들은 쉬운 천국을 사실은 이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바란다는 사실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야, 진짜 전쟁 없으면 행복하겠다. 천국일 것 같다. 그런 말들을 합니다. 건강을 잃은 분이 쉽게 야, 다시 건강 되찾으면 이렇게 침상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좋은 공기 마실 수 있고 자유롭게 나다닐 수 있으면 정말 행복하겠다. 정말 천국이겠다. 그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돈이 없는 자가 야, 정말 돈 있으면 천국 안 부럽겠다. 이 돈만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다. 현실이 정말 쉽게 천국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쉬운 천국, 이 현실에도 가능한 것일까요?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그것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특별히 정치적인 환경이 변하면 천국 될 듯하다, 그렇게 여겼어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60여 년 전에 정말 이스라엘은 전무후무한 큰 유대인들만의 왕조를 이룹니다. 마카비 혁명을 시작으로 해서 하스몬 왕조를 구축하거든요. 그 기간이 100년이 넘어요. 그래서 그 기억을 가지고 있었던 터였습니다. 이야, 로마만 물러가게 된다면 괜찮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자들 가운데서도 그런 마음 가지고 있는 자가 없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경제적인 형편이 좋아지면 천국 갔겠다. 역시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의식주 문제가 쉽지 않았거든요. 떡 문제만 해결돼도 천국 갔겠다. 가장들은 당연히 그런 말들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복음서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 5,000명을 먹이신 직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망, 그들의 바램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왜 예수 앞에 나왔는가 정확하게 짚어줍니다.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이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쉬운 천국을 주문합니다. 떡 주십시오. 항상 우리에게 그 떡 주시면 우리가 천국 될 듯합니다. 그렇게 어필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시지요. 그런 식의 쉬운 천국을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놀랍게도 예수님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쉬운 천국의 가능성을 역설하셨습니다. 강조하셨어요.
죽은 다음에 오는 천국, 즉 내세의 천국이 아니라 정말 이 땅 가운데 쉽게 일어날 그런 천국을 옹호하셨고 변호하셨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은 천국이 이미 임했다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이 너희 가운데 임하였느니라 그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물론 이 말씀 가운데 어떤 설명해야 할 맥락 없지 않지만 주께서 강조하신 것은 쉬운 천국이에요. 잡으면 잡을 수 있고 주장하고 나아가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현실의 쉬운 천국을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천국 되게 쉽다. 그런 말씀이셨어요. 그리고 보면 예수님은 동시대 사람들보다, 아니 여러분들보다 더 쉬운 천국을 말씀하시고 기대하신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꼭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쉬운 천국의 정확한 접근법을 또한 강조하신 것도 사실입니다. 이 땅의 떡 문제가 해결된다고 쉬운 천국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의 떡, 육신의 문제, 그런 것 이루어져서 쉬운 천국이 가능한가? 그게 아니고 다른 떡, 생명의 떡, 그것 있어야 모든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그 생명의 떡의 문제가 해결돼야지만 쉬운 천국 이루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떡은 누구를 지칭하는 것입니까? 예수님 자신이세요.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 그 생명 없음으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 그 예수님을 통해서 매일매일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을 예수님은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영원한 생명이 있지 않다. 잠깐 살다가 죽는 육신의 생명뿐이다. 이것 고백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필요성에 대하여서 내 스스로가 인정해야 되겠지요. 오늘 본문입니다. 다른 전도서 본문과 마찬가지로 이 전도서 오늘의 본문은 특별히 인간의 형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하나님의 은혜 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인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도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생명이라는 은혜예요. 육신의 생명을 말합니다. 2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의인이나 악인이나 선한 자나 깨끗한 자나 깨끗하지 않은 자나 누구라 할지라도 일반적인 하나님의 규정하심이 있다. 그것은 죽음이 도래한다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9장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육신의 생명 귀하다. 왜 귀한가? 영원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육신의 생명을 가졌을 때뿐이니까. 4절 같은 곳에 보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그래요. 왜냐? 죽은 이후에는 기회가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 그 사실을 이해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오직 산 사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강아지나 개를 키워보신 분들이 많으리라 봅니다. 많이 키워봤잖아요. 이 산 개는요, 참을 수 없는 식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굶겨놓으면 뭐든 먹으려고 그래요. 플라스틱도 다 잘라버리고 음식인 양 입으로 갑니다. 철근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살아있는 생명에 반드시 행할 일은 이렇게 살아있는 개와 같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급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 교훈이에요. 다른 동물로 치자면 그 유명한 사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한 사슴. 사슴이 시냇물을 발견하지 못하면, 물을 먹지 못하면 죽습니다. 당연히 사람이 비록 유한한 생명이라 할지라도 그 생명의 기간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붙잡지 않으면 소망이 없는 거죠. 전도서는 그 부분을 강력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것 때문에 위로받고 행복하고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팬데믹 상황을 지금 몇 년에 걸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야, 빨리 이 코로나만 지나갔으면 살겠다. 야, 내 경제적인 환경이 나아졌으면 정말 천국 같겠다. 여러 이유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 그 생명을 붙잡고 그 생명으로 만족할 때, 그때 비로소 쉬운 천국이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뭘 의미할까요? 예수님이 천국 자체이신 거예요. 미래, 내세에 올 천국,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당장 쉬운 천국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매일매일 마치 양식을 먹듯이 그렇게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님으로 교제하면 풍성한 그러한 천국 같은 삶이 활짝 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받아들이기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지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동시대 사람들은 그 어려움을 떠남으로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 쉬운 천국, 떡 문제 해결하고 의식주 문제 해결해주고 할만하시면 정치적인 그런 문제도 해결해 주시면 쉬운 천국 될 듯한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상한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떡인 당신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제하라는 것입니다. 다 떠납니다. 심지어는 제자라고 스스로가 일컬었고 남들도 그렇게 보았던 사람들조차도 떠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정말 육신의 떡을 통해서 육신의 문제 해결함을 통해서 천국을 이루게 하실 마음이 전혀 없으십니다. 내가 원하는 그것 가지고 이 땅에서의 쉬운 천국을 이루게 하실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주님을 떠났다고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그 문제가 해결 안 되므로 지옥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쉬운 천국 전혀 없을 것이다. 쉽게 단정짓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이 질문하셨지요. 다른 사람처럼 너희도 떠나가려는가? 그랬더니 제자들 가운데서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대답을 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이까? 다른 곳 가지 않겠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명만을 부여잡고 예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서 이 생에서도 쉬운 천국 이루어진다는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제자들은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2년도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라 이 주제로 말씀을 대하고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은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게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 그것을 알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 풍성함으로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쉬운 천국입니다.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예의를 다한 인사를 하십니까? 아, 주님, 제가 이 아침을 맞습니다. 인도하옵소서. 그렇게 임마누엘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동행하시는 그분께 직접 말씀을 하십시오. 그리고 시시종종 예수님이 동행한다는 사실, 그 사실 때문에 찬양하시고 기뻐하십시오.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이 1월 한 달을 경건하게 살자, 경건이라는 덕목을 가지고 실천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경건은 영어로 God, G-O-D에다가 LY를 붙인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내가 느낄 수 있다. 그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예의를 다하는 거예요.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런 성경 그리스도 중심으로 읽어보고, 그리고 주님 앞에 여러 기도의 내용을 아뢰는 것이지요. 그 이후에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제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인사하는 것입니다. 나누는 것이지요. 성도 간에, 그리고 자녀 세대에게, 다른 연령의 성도들에게 그렇게 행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것이 실제적인 그리스도로 사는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매일매일을 채우시고 주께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